안녕하세요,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. 자, 이형택을 이겨라 도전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
분당 장안아파트에서 지도자 생활하고 있는 김점용입니다.
아, 지도자 하세요?
네, 아마추어 출신입니다.
지도자 생활을 한 몇 년 정도 하셨어요?
25년 정도.
25년이요?
네.
그러세요? 대회도 나가고 이렇게 입상이 어떻게?
네, 전국대회 많이 다니죠. 오픈부 사회 베테랑이래요.
뭐 그러면은 뭐 오늘 뭐 그래도 뭐 목표를 좀 뭐 세우고 오셨을 것 같은데.
우리 수강생들이 두 분 따랐는데 오늘 한 게임 따는 게 목표입니다.
야, 이거 뭐 수강생들이 있는데 그 앞에서 뭐 이거 뭐 일방적으로 이길 수가 있나 이거?
봐주기 오기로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뭐 나도 뭐 미나를 데리고 오던 거 해야지 이거 뭐. 아, 근데 살짝 봤었을 때 왼손잡이신
아니야, 오른손은. 요즘은 그 왼손을 좀 걸려고 좀.
two hand 치세요?
네, 투핸드도 치고.
Two hand 치고 one hand 치고 다 그냥 알겠습니다.
네.
뭐 한번 또 봐야죠.
네.
예.
<laughs>
아, 이거
에이.
Love 15.
아야. 서비스가 안 들어가네. 아야, 빨리. 서브가 안 들어가니까.
안녕하세요.
볼! 아이, 밥. 야. 자, 하나만 풀자. 볼! 아야.
40 love.
아야.
2대0. 아.
헐. 헐.
아이, 바보. 이야.
Thirty all.
서리오. 아, 야. 아, 못 떠나, 못 떠나.
테니스를 예전에 이제 80년대 뭐 이렇게 해서 치셨잖아. 그러니까 약간 밀어치는 스핀이 많이 감기고 이러는 게 아니라 옛날 이제 클래식한 테니스라고 그래가지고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스윙이 이렇게 딱 깔끔하지, 이쁘지, 스윙이.
그런 공 좋아하시잖아요.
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좋아하지.
내가 잡아놓고 때려버리니까, 발 스텝을 보고 때려버리니까 못 쳐자가 그네. 변칙을 한번 써보려고 했더니 변칙 칠 기회를 안 주네, 기회를 안 줘. 야, 참. 네. 오늘 꼭 이것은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30 러브 졌잖아요. 그래서 야, 그런 전략을 결정적일 때 하려고 썼는데, 다음 게임에도 아마 한 번 더 하지 않을까, 내가. 오.
50 love.
아, 야, 찬스인데.
30 love.
아, 밀렸어.
40 love. 아이고.
찬스. 아, <laughs> 드디어 하나 했어.
아이고 힘들어.
어이구, 한 개, 한 개.
자, 4대0.
아, 이제 공이 좀 보이네, 이제 공이 좀. 아, 이게 너무, 아, 앵글을 줘야 되는 건데, 앵글을 못 줘가지고. 그치?
아야야야.
이제 보인다, 보여. 그래! 우와!
오야.
아, 눈치, 눈치.
30 all.
아, 이거.
Sorry, forty.
아,
하시는 거 좀 달라진 것 같은데.
예, 이제 공이 보여가지고. 아, 지금부터 시작해야 되는데. 아, 진짜. 아, 발리 그게 좀 짧았어. 너무 길어가지고. 그래서 한 게임 딸 수도 있었는데. 아쉽다. 뭐 양쪽 받아갖고 안 되는 거고, 포백 한쪽을 포기하고, 확률적으로 이제 붙어야죠.
뛰는 거 약간 삐딱거리신 것 같은데.
그지? 아, 그래도 러닝을 좀 해놓으니까 이게 처음에 좀 무거웠는데 뛰니까 그래도 좀 낫네. 아, 근데 여기 미끄러워 아주. 이게 클레이 코트용 신발이거든. 좀 안 미끄럽게 이게.
번에 준비하고.
안 그래도 넘어져. 넘어질 수 있단 말이야, 여기.
아, 이거. 눈치채신 것 같아, 이쪽으로 해야. <laughs> 됐어. 아, 멀다 말아. 아, 빨라.
Forty love. 아, 아이고.
바로 치자, 다 치자. 바로 치자. 에이.
좀 어떠셨습니까?
아유, 처음에는 공을 빠른 공을 안 치다 보니까, 근데 중간에는 좀 보여서 한 4방 됐을 때, 그때부터는 좀 공이 멀어서 해볼 한데, 뭐 시간이 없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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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시구나. 예.
<laughs>
근데 사실 이제 공의 힘이라든지 사실 이런 게 이렇게 또, 예, 연세가 또 있으시고 그러셔서.
예, 나이가 60이라, 예, 예,
근데 스윙은 뭐 옛날에 사실 뭐 클래식한 스윙 해서 이렇게 쭉쭉 밀어치는 테니스 약간 그런 좀 느낌이 사실 좀, 예.
예,
이제 또 코치 이렇게 또 지도를 하시고 이렇게 또 그러시다 보니까 변화적인 거 이런 것들 막 드롭샷도 놓으시고 뭐 이것저것 이제 다 이제 서브앤드 발리도 해보시고 사실 이제 뭐 게임 스코어는 이제 사실은 뭐 그렇지만 그 중간에서 또 이것저것 또 다 시도해 보시는 게, 아, 그래서 이래서 또 이제 약간 경험이 또 있으시구나, 이제, 예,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
예, 예,
네.
뭐 해보고 싶은 걸 해서, <laughs> 나는,
네네네. 그러니까요. 예. 아무튼 뭐, 예. 계속해서, 예. 좋은 지도, 예.
예, 네, 감사합니다.
좀 부탁드리고요. 예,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네.